안녕하세요. 박동진 소장입니다. 오늘은 소형 모텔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위치는 사상구 개법동 주변입니다. 부산지역 위치상 서부산에 속하는 사상구를 오래된 공업단지로 동부산에 비해 많이 낙후된 곳으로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물론 사상구 대부분 지역에 공업단지가 있지만 그중 개법동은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개법동은 광역교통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부산 최고의 역세권이라는 것입니다. 현재는 KTX 사상역, 서부 시외버스 터미널, 부산 도시철도 2호선, 부산 김해 경전철이 운행 중에 있고 앞으로 도시철도 사상역에서 하단역으로 연장하는 사상 하단선이 공사 중에 있고 부산에서 마산 복선전철이 진행 중에 있으며 2024년에 완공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사상역에서 광역 환승센터가 공사 중에 있습니다. 지상 2층은 부산 김해 경전철, 지상 1층은 KTX 기차역과 부산 시외버스 터미널, 지하 1층에 환승통로가 생겨집니다. 그리고 도시철도 2호선과 사상하단선, 지하 2층은 부산 마산선 대합실, 지하 3층은 부산 마산선 승강장이 되어 전국 어디든 이곳 사상역에서 환승센터를 거쳐서 갈 수가 있습니다. 공사가 마무리되면 사상역에는 6개의 광역교통망이 완성되어지는 것입니다. 철도역이나 시외버스 터미널역 주변은 멀리 타도시에서 방문하는 사람들이 몰리는 지역이라 숙박시설 손님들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마산 복선전철까지 완공이 되면 마산 부근 사람들의 부산 접근성이 한층 더 개선되어지면 개법동 상권이 더욱더 좋아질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개법동은 바다를 통한 교통망을 제외하곤 대한민국 전국 어느 지역으로든 교통망이 잘 갖추어져 있어서 전국 사람들이 몰리는 지역이고 상권이 형성된 상업 중심지입니다. 이러한 역세권의 이점으로 최근 주변의 대단지 아파트들이 준공되고 입주하면서 주변 인구 유입으로 젊은 층들까지 가세를 하면서 개법동 상권이 예전보다도 활기가 더 생기는 듯 합니다. 아직도 많은 분들이 부산 최고의 먹자 상권을 꼽으라고 하면 남포동, 서면, 해운대 구남로를 떠올릴 것입니다. 개법동 먹자 상권도 위 상권 못지않게 밤에 불야성을 이루는 곳입니다. 타지역 내방객들이 있는 만큼 다른 상권에 비해 연령대는 조금 높을 수 있어도 유동인구만큼은 많은 곳입니다. 서부산 중에서도 사상구 개법동만큼은 동부산에 비해 절대 저평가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개법동은 타 지역에 비해 숙박업 경기가 나쁘지가 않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모텔은 소형 모텔로 객실수가 많지가 않습니다. 요즘 실거래가 100억대 이상 호텔들이 많이 신축되고 대수선을 하여 대형 숙박시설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어중간한 중간급 모텔보다는 이럴 때 오히려 규모가 작은 모텔이 방어하기에 부담이 적습니다. 요즘 주기적으로 리모델링을 해야 하는 숙박업의 경우 규모가 크거나 객실이 많을수록 리모델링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상대적으로 리모델링 비용이 적게 들어가기에 부담이 적고 인력난으로 직원 구하기도 힘든 시기에 인건비가 숙박사업 지출 비용 중에 상당 부분을 차지합니다. 큰 비용을 투자하여 그에 맞는 수익 창출이 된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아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물건 상세 내역입니다. 소재지는 부산시 사상구 괘법동, 대지면적 54평, 연면적 218.83평, 지하 1층에서 지상 5층, 일반 상업지역이며 주 용도는 숙박시설입니다. 엘리베이터는 1대, 주차는 7대까지 가능합니다. 사용승인일은 2002년 3월 16일, 건물 방향은 출입구 기준 서향입니다. 매매 가격은 27억 원입니다. 객실은 20개이며 건물 규모가 그리 크지 않아서 추후 리모델링을 해도 비용 부담이 크지 않으며 최소한의 직원으로 운영할 수 있어서 지출 비용이 적습니다. 모텔 위치가 좋아서 숙박요금을 저렴하게 받지도 않습니다. 숙박 주말에 6만원, 평일에 5만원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수를 100% 사용하여 하수도세가 저렴하다는 것입니다. 모텔도 목욕탕 못지않게 물 사용량이 많기에 지하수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경비 측면에서 도움이 많이 됩니다. 연수기를 가동하여 수질 정화를 하면 물 사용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또 지하수 사용 시 좋은 점이 상수도와는 반대로 겨울철에 물이 차갑지가 않습니다. 올해같이 부산에도 영하 12도까지 떨어지는 상황에 상수도를 보일러 가동하여 물 온도 올리려면 가스비 부담이 상당히 크고 최근 가스비 인상으로 인해 사업주분들의 고민이 많아졌습니다. 지하수는 날씨가 아무리 추워도 기본 온도에서 더 이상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기본 17도 이상은 나온다고 보시면 되니 상수도에 비해서 보일러 가동하여 생기는 가스비가 훨씬 적게 나옵니다. 이곳은 심야전기를 사용해서 전기세 또한 저렴합니다. 객실 바닥이 3단층으로 보온이 잘 되어 겨울철에 에어컨을 가동할 정도로 아늑하다고 합니다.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이곳 모텔의 장점은 첫 번째, 입지가 좋아서 규모 시설에 비해 숙박요금을 정상적으로 받고 있다. 두 번째, 규모가 작아서 추후 리모델링 시 비용 부담이 적어 리뉴얼을 보다 자주 해 주변 경쟁업소에 방어하기가 유리하다. 세 번째, 인건비 부담이 적고 지하수 심야전기 사용으로 지출 비용을 최소화해 수익률을 올릴 수 있다. 지금까지 모텔 매매 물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호텔, 모텔 매매 임대를 구하시거나 처분하시는 분들께서는 언제든 연락 환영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의 채널을 구독하는 것은 무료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저의 채널 구독자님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